안녕하세요 여러분, 선우팀장입니다. 오늘은 홍대상권 한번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홍대상권 같은 경우에는 오랜 시간 동안 중소형 호텔의 공급이 없었어요. 손바뀜이 굉장히 귀한 상권이고, 그렇다 보니까 터줏대감 역할을 했었던 보호텔, 뭐 서호텔, 호텔 뭐 이런 호텔들이 리모델링을 안 해요. 왜냐면 안 해도 장사가 되니까. 대부분 호텔을 투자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원하는 상권이 이런 유형이죠. 시설 재투자 안 해도 알아서 장사되고 객단가 높고 공급 적은 상권. 이래서 홍대 상권이 객단가가 굉장히 높아요. 뭐 대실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평일에 대실이 한 5만원 이상 받고 4만원 이상은 받는 거고, 숙박은 9만원 이상 받습니다. 보면은 홍대 상권에서 객실 한 100개 이하의 개인이 운영하고 있는 부티크 호텔 중에서 가장 유명한 게 나인브릭이라는 호텔이에요. 나 좀 호텔 물건 좀 봤어, 뭐 호텔 좀 잘 알아 하시는 분들 나인브릭 모르는 분들이 없을 거예요. 이 호텔 같은 경우가 평일 기준으로 조식 포함해서 15만원 이상 받습니다. 무조건 15만원 이상 받아요. 뭐 10만원대 초반에 방이 없어요. 그리고 2018년도에 클레오라는 호스텔이 신축해서 오픈을 했습니다. 여기 객실이 25개예요. 근데 이제 특이한 게 이제 상업지역은 아니고 3종 일반 주거 지역에 건물을 지어서 호스텔 허가를 받아서 숙박업 영업을 하고 계세요. 이런 아이디어도 정말 좋은 것 같아요. 호스텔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해드리면은, 이 관광 숙박업 안에 이제 호텔업이 있는데, 이 호텔업이 이제 7가지 종류가 있어요. 그 중에 호스텔업이라고 있습니다. 이 호스텔업 같은 경우에는 시설에 대한 조건이 좀 있어요. 그 시설에 대한 조건이 붙어 있지만 운영 방식에 대한 제한은 없습니다. 그냥 숙박업 운영하시듯이 대실도 받을 수 있고 숙박도 받을 수 있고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호스텔이니까 뭐 대실 못 받아 이런 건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2021년도에 합정동에 관광호텔 허가를 내서 주니비노라는 호텔이 오픈을 했어요. 여기 위치는 서클호텔의 맞은편. 우리가 양화대교를 쭉 타고서 홍대 상권에 이렇게 도착을 하잖아요. 그럼 양화대교 끝나자마자 오른쪽에 있는, 그러니까 아마 객실이 한강이 보이는 객실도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좀 특이한 게 각 객실에 테라스가 있고 그 1층에는 다이닝 카페를 또 운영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한편 또 이렇게 신축한 호텔도 있었지만 폐업한 호텔도 있습니다. 야놀자에서 직영으로 운영했었던 야놀자 야자호텔 홍대점이 객실이 42개였는데 폐업을 했고요. 홍대에는 메리골드라는 호텔이 있거든요. 이 메리골드 호텔이 90년대부터 운영을 했던 호텔인데 여기가 객실수가 186개예요. 이걸 매입하신 분은 이제 개인은 아니고 마스턴 투자 운용이라는 회사예요. 호텔을 운영하기 위해서 매입한 건 아니고요. 제가 찾아보니까 신축 허가를 냈는데 그게 공동주택이었어요. 그 등기부 떼보면은 딱 보니까 주택 임대사업을 목적으로 매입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186개가 사라지고, 그리고 야자호텔 42개 객실이 사라져서 총 228개 객실이 사라졌다. 줄어들고 있으니까 좋은 겁니다. 호텔을 하는 입장에서 보면은 부럽습니다. 홍대 상권이 조금 특이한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마포구 전체적으로 좀 그런 것 같은데 게스트하우스라고 불리우는 도시민박업이 굉장히 많아요. 이 홍대 상권에서 중소형 숙박업소가 별로 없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 게스트하우스들이 그 역할을 조금 해줬었던 것 같아요. 이 게스트하우스의 허가 유형은요, 외국인 도시 민박업입니다. 이 외국인 도시 민박업도 신고를 하는 건 아니고 허가를 받아야 돼요. 일단 첫 번째는 면적의 제한이 있고요. 뭐 예를 들어서 방 50개짜리 도시 민박업, 이건 안 되는 거죠. 이게 민박업이다 보니까 살면서 이 숙박업을 하라는 거거든요. 등록 가능한 건축물이 어디냐면 단독주택, 다가구, 다세대 아파트. 그러니까 오피스텔에서는 안 되는 거예요. 운영하려고 하는 분의 전입신고가 그 집에 돼 있어야 돼요. 그리고 특이한 게 외국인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영어 테스트를 합니다. 민박업 한다면서 외국인들이랑 talking은 돼야 될 거 아니야. 이걸 어떻게 테스트하냐면 제가 물어보니까 영어를 잘하는 공무원이 나와서 free talking을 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허가를 내준다고 합니다. 자, 그럼 홍대 상권에서 이제 가장 최근에 매매가 된 호텔이 어디냐? 디오레라는 호텔입니다. 이 디오레라는 호텔은 이제 일단 상업지역에 있어요. 대지 면적이 67평, 연면적이 355평, 객실수는 39개예요. 2013년도에 준공을 한 건물이고요. 허가는 관광 호텔입니다. 67개니까 좀 주차장 아예 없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일단은 1층에 자주식 주차가 한 대가 있어요. 그리고 기계식 주차가 12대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총 주차는 13대가 가능합니다. 이제 매입하신 분이 리모델링을 해서 지금은 아늑이라는 상호로 오픈을 했고요. 저는 처음에 이 디오레 호텔이 매매 시장에 나왔을 때 정말 신났었거든요. 왜냐면은 매매가가 감정가 이하 금액이었고, 그리고 객실수도 이 정도면 됐고, 일단 상권이 죽여주잖아요. 홍대라니. 이 홍대 상권 같은 경우도 상업지역이 평당 1억이 넘어가잖아요. 호텔의 공급이 제한적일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땅이 하나 딱 나오면 오피스텔을 많이 지을까요? 호텔을 많이 지을까요? 돈 되는 대로 따라가게 돼 있어요. 오피스텔 많이 지어서 분양을 합니다. 이 디오레 호텔 매각이 나왔을 때 바로 옆에 막 건물을 부시고 있었거든요. 근데 거기도 공동주택을 짓고 있고, 이번에 얼마 전에 매각이 된 이 메리골드 호텔 옆에도 이제 작은 건물이 하나 있었는데 그 건물도 바로 시장에 나와서 매각이 됐어요. 이 건물 같은 경우에도 업무시설로 신축 허가를 냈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 디오레라는 호텔을 매입한 회사가 어디냐면 더 휴식이라는 회사입니다. 아는 분들은 알고 모르는 분들은 아직 모르실 수도 있는데 요즘에 굉장히 숙박업계에서 유명한 회사예요. 조금 덧붙여서 제가 아는 선에서 설명을 드리자면 숙박업의 장점이자 단점이 뭔지 아세요? 진입 장벽이 높다는 거예요. 진입 장벽이 높은 이유는 뭐냐면 돈이 많이 들어가요. 기본 10억, 20억, 막 30억, 50억 이렇게 들어가니까. 근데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중소형 숙박업을 타겟으로 지분 투자를 할 수 있게끔 하는 그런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예요. 그러니까 공식적으로 이 호텔에 소액 투자를 할 수 있게끔 해주는 거죠. 어떤 식으로 소액 투자를 하느냐, 이 더휴식이라는 회사에서 자신 있는 물건을 컨택을 하겠죠. 그러면 이걸 살 때 각 호텔들마다 특수목적 법인을 만들 거예요. 그 법인의 주주가 되는 겁니다. 이 투자자들이. 뭐 투자를 1억을 할 수도 있고 뭐 3억을 할 수도 있고 뭐 그렇잖아요. 예를 들어서 10억이라는 돈의 equity가 필요하다. 그 중에서 1억을 투자했다. 그러면 나는 지분을 10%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러면 예를 들어 순이익이 3천만 원이 나왔다. 그러면 이제 300만 원을 배당을 해주는 거죠. 그리고 운영을 하다 보면은 나중에 매각을 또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매각을 하면 매각 차익까지도 내 지분율대로 배당을 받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운영 수익과 매각 차익을 다 둘 다 볼 수 있는 그런 투자 방법입니다. 그래서 저만 하더라도 사실 고백을 하자면 지인들과 아름아름 지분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수익률이 높은 편이에요. 이런 식으로 공동 투자 형식으로 하는 그런 케이스들이 왕왕 있었어요. 근데 아무래도 숙박업에 대한 인프라가 있는 분들끼리끼리 하는 경우가 많았었는데 그런 인프라가 없는 투자자들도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이런 투자자들, 개인 투자자들도 투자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이 회사는 제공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회사에서 디오레를 매입을 해서 리모델링을 해가지고 아늑으로 오픈을 한 거죠. 다양한 호텔을 투자를 했더라고요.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대표적인 사례를 꼽는다라고 하면 구리 수택동에 있는 크로아상, 그리고 이 홍대의 아늑입니다. 크로아상은 제가 이 더 휴식이라는 회사를 좀 알게 된 계기이기도 한데 저는 이 회사가 브랜딩을 정말 잘한다고 생각을 했어요. 뼈를 때리는 그런 깨달음을 <laughs> 얻었는데 기존에 이 크로아상이라는 호텔의 상호가 꽈배기라는 호텔이었거든요. 꽈배기라는 호텔이 과거에 이 수택동 상권에서 굉장히 유명했던 호텔이에요. 수택동에는 유흥거리가 있어요. 꽃길이라고. 그 거리에서 가장 대표적인 숙박시설이 어디냐라고 하면 꽈배기. 구리 상권을 아는 분들 꽈배기를 모르는 사람이 없었을 거예요. 꽈배기가 과거에 갖고 있었던 그 상권 안에서의 역사와 영화를 계승을 하면서 우리는 이 유명했던 이 꽈배기 모텔을 매입을 해서 더 세련된 호텔로 오픈을 다시 했어. 이거를 크로아상이라는 상호 하나로 정말 이쁘게 푸른 거죠. 개인적으로 굉장히 브랜딩을 잘하는 회사고 똑똑한 회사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 홍대 아늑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홍대 아늑의 외관이에요. 기존의 디오레라는 호텔이었을 때는 조금 대리석 느낌의 좀 칙칙한 느낌이었는데 지금 화이트로 바꾸면서 정말 깔끔하고 정갈한 느낌이죠. 그리고 이제 화이트로 함으로 인해서 주변 건물들과 대비되는 느낌이라서 시선이 꽂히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정말 특이한 건 이 건물의 외벽에 대형 전자시계를 달아놨어요. 이 전자시계가 아이디어를 내신 분들은 정말 많았었거든요. 근데 실제로 한 거는 저도 처음 봐요. 이 전자시계가 있으니까 그 주변에 걸어다니고 뭐 횡단보도에서 이렇게 별 생각 없이 음악 듣고 있다가 딱 봤는데 시계가 이렇게 있어. 뇌리에 딱 꽂히잖아요. 아, 저 하얀 건물에 시계 있는 건물. 저게 호텔이라는 걸 모르더라도 저 건물을 인식을 하니까 생각날 수밖에 없는 그 시작점을 딱 저 시계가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도 정말 잘한 것 같아요. 이런 걸 누가 했을까? 물어보니까 이 회사에는 인테리어를 할 때 이제 공간 컨텐츠 개발을 하는 부서가 따로 있더라고요. 열심히 일을 하고 있구나. 그리고 광고 사진에도 좀 새로운 도전을 했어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야놀자 여기어때 어플을 보면은 다 객실 사진이에요. 뭐 외관 사진이랑 객실 내부 사진 타입별로 막 이렇게 올려놨는데 여기도 똑같이 그렇게 올려놓은 거 맞거든요. 근데 모델이 있어요. 객실마다 컨텐츠를 다양하게 넣더라고요. 그 보면은 뭐 요가룸도 있고 뭐 다도룸도 있고 그 와인룸, 그러니까 와인 셀러가 있나 봐. playroom, 플레이스테이션 4를 갖다 놓은 거지. 사진만 찍어놓으면은 아 뭐야 뭐 여기서 요가를 해? 뭐 이런 식으로 <laughs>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당신이 우리 호텔에 오면은 이런 모습으로 너는 이 객실 안에서 이런 걸 즐길 수 있어. 그거를 그냥 사진 한 장으로 설명을 해주는 거죠.
중소형 숙박시설이 신축을 하지 않은 이상 리모델링을 할 때는 건물의 하드웨어의 한계성을 극복해내는 게 되게 힘들어요. 뭐 우리가 특급 호텔들처럼 뭐 수영장이나 고급진 레스토랑 뭐 이런 거를 갖추고 영업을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이 아늑호텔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객실의 집중도를 좀 더 높인 것 같아요. 어차피 손님은 들어와서 그 객실 안에서만 있잖아요. 우리 중소형 호텔 같은 경우에는. 그렇다 보니까 우리 호텔을 찾아줬을 때 이 객실 안에 들어와서 어떤 거를 즐길 수 있는지 거리를 만들어주는 거, 거기에 집중을 하고 있는 것 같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떻게 해야지 우리 호텔을 어필할 수 있는지 잘 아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우리는 리모델링이라는 이 한 가지 방법으로만 업그레이드를 추구해왔어요. 그런데 실제로 주변을 둘러보세요. 시설이 잘 되어 있는 호텔은 너무 많아요. 시설에 대한 상향 평준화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앞으로는 우리가 인테리어에 대한 집중도 필요하겠지만 호텔 안에서의 고객 경험, 그 공간에서의 경험에 좀 더 집중을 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개인 브랜딩에 대해서 좀 더 집중을 해야 되는 시기가 도래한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도 조금 더 재밌는 컨텐츠를 연구를 많이 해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